아이고 되라. 자, 오늘 오랜만에 센텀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저 길 건너 보시면 센텀 신세계백화점이 보이고, 자, 그 옆으로는 센텀에 있는 롯데백화점입니다. 여기 보시면 뭐 센텀이 유명한 트럼프월드라든지 뭐 많죠. 그리고 저 앞에 보시면 홈플러스까지 있습니다. 오늘 보실 집은 이게 신세계백화점 맞은편에 있는 오피스텔입니다. 오피스텔 전세를 보러 갈 건데, 롯데갤러리움 센텀이라는 건물이에요. 여기 바로 길가에 정면에 있는 두 동짜리 오피스텔입니다. 위치적으로 봤을 때 너무 좋습니다. 지하철 13번 출구로 내리면 바로 있고, 이렇게 지금 상가가 길 전면에 바로 이렇게 있다 보니까 뭐 상가 이용하기도 좋고 접근성이라든지 모든 면에서 다 좋아요. 자, 센텀시티 13번 출구에 내려서 이렇게 길 따라 쭉 오다 보면 오늘 가실 갤러리움 입구가 있습니다. 여기 센텀시티에 보면 거의 대부분이 고급스럽고 비싸고 대형 평수 위주의 주상복합들이 많습니다. 오늘 보시는 갤러리움은 오피스텔이에요. 예전에 얘가 분양될 때는 조금 인기가 좋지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평수는 적당해서 좋았는데 오피스텔이라서 그때는 많은 분들이 안 찾았습니다. 예전에, 지금도 조금 그런 게 남아있지만 예전엔 더더욱 그랬는데, 우리나라 분들은 집 살 때 아파트여야 되고 판상형이어야 된다, 그런 고정관념, 강박까지 될 수 있는 그 정도가 있기 때문에 이런 집들이 인기가 별로 없었습니다. 단적인 예로 저기 앞에 보시면 WBC 보이시죠? 쟤도 오피스텔인데 제가 생긴 게 지금 보면 참 이쁜데 그 밖에서 보면 이뻐요. 근데 밖에서 봐서 저렇게 생긴 건 안에서도 저렇게 생긴 거거든요. 집 안이 내부가 좀 울퉁불퉁하고 모나 있고 반듯하지가 않아요. 지금 보면 참 세련되고 맞춤 가구로 넣고 살다 보면 굉장히 이쁘고 특이한 개성 있는 그런 주거공간인데, 그 당시에는 삐뚤삐뚤해서 판상형도 아닌데다가 뭐 오피스텔인데다가 이래서 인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미분양됐고 마이너스 되어서 거래된 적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안 그렇죠. 마린에 있는 호텔류들, 뭐 월드마크라든지 아라트리움이라든지 뭐 저기 중동의 팔레드 시즈라든지 이런 집들도 용도는 호텔, 뭐 콘도 이런 거지만 지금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죠. 자, 말이 좀 옆으로 샜는데 갤러리움은 입구는 이쪽입니다. 주차장은 이쪽 안으로 들어가서 각자 동으로 들어갑니다. 두 개 동으로 되어 있고 E동, S동으로 되어 있는데 오늘 갈 동은 S동입니다. 자, 아까 밖에서 보신 것처럼 메인 상가는 대로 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각 동에도 보시면 아파트를 들어가는, 주거를 들어가는 곳과 상가를 들어가는 곳이 입구가 다릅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작지만 앉아서 휴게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저기 안쪽으로 보시면 보안과 우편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방문자들은 항상 여기서 기재를 하고 키를 받아서 들어가야지만 이제 엘리베이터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저기 안쪽으로 되어 있고, 입주민 엘리베이터와 방문용 엘리베이터 그리고 비상계단이 각각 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방명록을 작성하고 이런 키를 받아도 입주민용 엘리베이터는 못타고 이렇게 방문자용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자, 저는 방문자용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렸지만 일단 입주민 전용 엘리베이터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해당 층에 내리면 저기 복도 보이시죠? 저기서 오른쪽으로 1, 2호, 그리고 이 복도 끝으로 오면 3, 4호, 5, 6호, 저기 반대쪽 저기에서 왼쪽으로 가면 7, 8호, 이렇게 한 층에 8개 호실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방문자용 1개, 입주민 전용 6개 이렇게 있네요. 자, 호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현재 이 호실은 임차 중이기 때문에 꼼꼼하게는 못 찍고 좀 어쩔 수 없이 빠릿빠릿하게 구조 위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을 들어오면 제일 먼저 오른쪽으로 이렇게 복도형으로 되어 있고, 거실 욕실이 먼저 있고, 작은 방, 그리고 거실로 가기 전 여긴 알파룸이 있습니다. 자, 복도를 따라가면 주방, 거실, 안방, 안방 안에 욕실, 이렇게 방 2개, 욕실 2개 구조에 알파룸이 하나 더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피스텔이다 보니까 전용률이 낮아서 그렇게 큼직큼직하게 공간 활용이 잘 되어 있는 그런 건물은 아닙니다. 모든 거의 대부분 오피스텔들이 그렇듯이. 자, 현관을 들어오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잘 갖춰져 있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신발장하고 연결되는 수납이 이렇게 복도를 따라가면 가장 먼저 있는 욕실입니다. 욕실 배치라든지 구조 같은 거는 늘 보던 그런 욕실입니다. 크기라든지 이런 것도 다 비슷비슷해요. 컨디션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건물이 호실 내부가 약간 좀 특이하면서 이쁜 게 이런 부분들, 저게 문이거든요. 이게 파란색.
이렇게 문이 되어 있다는 게 조금 특이하네요. 자, 여기가 지금 알파룸으로 되어 있지만 충분히 방으로 써도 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내부에 뭐 창문이 없어서 조금 답답하긴 했지만 이렇게 뭐 책상을 두고 안마의자를 두고 쓰셔도 되고 그냥 방으로 써도 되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넓네요, 여기가. 자, 그리고 작은 방입니다. 거실, 주방, 알파룸은 바닥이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 작은 방과 안방은 강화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방 공간이 많이 크죠? 지금 저렇게 큰 책상이 들어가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수납 칠판, 그리고 저 끝으로는 이제 붙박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큽니다. 자, 이 방에서 보이는 조망은 옆 건물, 우리 같은 갤러리움의 E동, 여기에 S동이니까 E동이 보이고, 방향은 여기가 아마 서향, 남서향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자, 이제 복도를 따라가다 보면 오른쪽이 이렇게 주방인데, 그 주방 반대편으로 이렇게 요 문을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보시면 세탁실이 있고 여기 안쪽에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은 아파트 주방과 오피스텔 주방을 반쯤 섞어 놓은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일랜드 식탁이 큼직하게 잘 되어 있고, 저 옆으로는 이렇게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싱크대 상하부장은 그렇게 넓은 수납 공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수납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그 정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수대랑 뭐 가스레인지랑 요런 거, 환기창이랑 요런 거 보면 아파트 주방 같기도 하고, 조금 싱크대가 작은 것만 보면 오피스텔 같기도 하고 약간 좀 섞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아마, 여기는 없네. 자, 아일랜드 하부장에는 이런 공간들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좀 문을 통해서 주방에서도 거실로 바로바로 갈 수 있고, 여기 거실 복도를 따라 또 거실 또 바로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거실은 지금 저 정도의 소파가 들어가고, 저 옆에 기둥 옆으로 이렇게 식탁, 이 댁은 지금 식탁을 여기 두셨죠. 요렇게 두고도 이 정도의 공간이 남아요. 저기 벽이랑 여기 소파까지의 너비는 그렇게 좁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주방 경계에 서서 저기 창까지는 그렇게 뭐 넓은 건 아니에요. 그래도 84보다는 좁아도 20평대보다는 넓다는 거. 자, 바라보는 조망은 수영교를 넘어서 저기 수영구 쪽에 있는 저기 협성이라든지 이런 아파트, 현대 아파트가 보이는 그런 조망입니다. 지금 화각이 넓은데 실제는 이거보다 더 가깝습니다. 자, 남서향이고 요런 조망이 나온다. 자, 수영강이 보이는 그런 조망입니다.
충분히 거실 노릇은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안방입니다. 자, 안방을 들어왔습니다. 안방이 구조가 조금 특이한데 일단 문을 열고 들어오면, 자, 저기 안방문입니다. 왼쪽으로는 이제 욕실이 있고, 방을 가기 전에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고, 여기는 또 침실입니다. 안방 여가 크네. 자, 안방에는 확실히 공간이 좀 넓죠. 이렇게 큰 침대가 들어가고도 침대 옆으로 이 정도의 공간과 침대 발 아래로 또 이만큼의 공간이 남습니다. 안방의 방향과 조망은 거실에서 봤던 것과 같습니다. 자, 안방에는 천장형 에어컨이 들어가 있네요. 아까 거실에서 못 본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여기 드레스룸. 자, 드레스룸도 이 정도면은 충분히 넉넉하죠. 웬만한 집은 다 들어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욕실이 조금 큰 것 같아요. 욕실이, 야, 욕실 바닥이 희한하네. 바닥이 여기가 이 공간이 많이 넓습니다. 특이하다. 정면에 세면대랑, 와, 거울이 뭐 벽 한가닥이네. 들어가 있고, 저기 안쪽으로 욕조랑 변기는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구조예요. 자, 아무래도 사람이 살고 있고 그 살고 있는 분도 주인분이 아니고 임차인분이 되다 보니까 집을 꼼꼼히 지키기가 조금 눈치가 보이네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집이 구조가 꽤 아늑하면서 지금 봐도 세련되고 무엇보다 위치가 너무 좋다 보니까 신혼부부라든지 뭐 어린 아이가 있는 세 식구 혹은 네 식구 정도까지는 뭐 살기 더없이 좋은 그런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주차장은 제가 이제 못 찍었는데 워낙 보안이 너무 깐깐하다 보니까 주차장 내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제가 또 오늘 차를 안 갖고 오다 보니까 또 더더욱 그런 것도 있는데 주차 공간은 여유롭고 주차장은 지하 1층부터 4층까지 잘 돼 있습니다. 자, 매물에 대한 정보와 조언은 영상 더보기 혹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언제 들어올라노?